와, 야, 오늘 주말도 아닌데 사람 보세요. 아, 사람 봐.
Lady massage sexy.
에?
I have picture for you. Woman sexy.
아, 콩, 콩. 뭐?
You go look, look.
알았어, 알았어.
Okay.
아, 콩, 콩. 아, 저분은 뭐냐면, 아, 저분은 보니까 그 여기 크랍 옷 입으시고 뭐 약간 그런 뭐라 그래야 될까? 성매매? 예, 그런 거 하시는 분인가 봐요. 예, 지금 방금 저, 그, 저 아저씨께서 이렇게 굉장히 미인의 그런 베트남 여자들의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어, 같이 가자, 어, 직접 봐라 라고 저한테 이제 막 얘기를 하시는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런 베트남 사람들 따라가면 안 됩니다. 예, 저런 베트남 사람 따라가잖아요. 예, 즐거운 마음으로 베트남 놀러 오셨다가 베트남에 대해서 정말 안 좋은 기억을 남기고 한국으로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예. 아, 이게 이제 사람 꽤 많네. 외국인들 많네. 아, 아, 이거
바비큐 밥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 닭고기, 해산물, 반반.
예, 예. 아, 반반도 돼.
반반. 야, 삼십만 동.
삼십만 동?
야, 삼십만 동.
만 오천 원.
Morning Glory.
모닝 글로리, 아, 예, 예.
맛있어요. 야, many many people Hàn Quốc này. 야, 주세요. 오기, 오기. 야, big fan, fan, fan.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게, 어디, 아, 근데 지금, 어, quay, quay nữa.
오기. 오케이?
어, bây giờ.
Không, tí quay, tí đi quay. Ăn đã, ăn đã.
No, no rồi.
Chưa no. Ăn đã.
<laughs> No rồi.
Đây, ăn vặt.
진짜 올게요. 약속.
Ok, 이따 올게요.
어, 어.
Check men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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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Chết menu, chết menu. Oh, no meeting.
어.
Menu, menu, menu.
아, 이거 뭐. 아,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iểu.
어, lần sau, lần sau, cảm ơn. 어, 어. 어.
Sit behind you something.
아, 이거 진짜 일 미터를 못 가네, 일 미터를.
바비큐 짠
어.
어, 방아래 왔어요.
아, 찐, 니 tôi, 니 tôi, 니 tôi.
어, 방아래 왔어요.
박나래. 아, 여기, 여기 친구?
어, my friend.
반? 반? 마, 반백 땅끼 아마. 아, 아, 여기 hẹn rồi, hẹn rồi.
Ăn rồi à?
Hẹn rồi. 어, hẹn trước rồi.
À, quen rồi. À, bia không?
어, xin lỗi nhá. 어, 아, 이거, lần sau nhá, lần sau. Lần sau, anh sẽ mang nhiều bạn, nhiều bạn, nhiều người, mười người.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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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ớ đấy.
Ờ, sau đó đến đây nhá. Ờ, ờ, bye, ờ. 아, 저 약속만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네.
Mẹ chủ quên trang rồi.
아, 우리 그 nói dối mà. Hẹn bạn, hẹn bạn rồi.
À không. Không. Ở đây là number one, here number two.
Trước. 아, number 하나. <laughs> 아, 아, mà quan trọng nhất là hẹn.
À, number one here. Đây number two.
Để làm three à.
À, đây là three. À, bây giờ nè, nhớ, em tên, nhớ, anh tên nhớ.
Number number three.
사실 이 거리에서는 뭐 더 맛있고 뭐 더 괜찮고 뭐 그런 차이가 많이 나지가 않아요. 예, 다 메뉴도 비슷하고, 예, 맛도 다 비슷하니까 그냥 우리 손님들께서 분위기가 좋다 아니면 뭐 손님이 많다 그런데 골라서 예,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오늘 아, 혼자 나와서 이제 바베큐 먹는 거는 좀, 아, 좀 오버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기가 이 바베큐가 유명하기 때문에 어, 이 바베큐로, 아, 바베큐 뭘, 뭐가 맛있지? Beef.
Beef.
아, beef một cái. 아, hai trăm đúng không?
Dạ đúng, I sure.
<laughs> Mà đăng ký là ba trăm năm mươi nghìn mà ở đây là hai trăm.
Sure.
Tại sao ở đây rẻ hơn?
Tại vì anh đẹp trai. Ok chưa?
아, 야, 야, 아, <laughs> 아이, 어, 가만, 어, 어, 어. 아, 고체 연료를 쓰는구나. 음. 어, 사실 이 베트남식 바베큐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마가린을 넣어서 같이 먹어요. 저 어렸을 때 이 마가린이 몸에 굉장히 안 좋다고 한참 못 먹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베트남은 아직 이 버터보다는 마가린 많이 먹어요. 뭐 싸서 그러겠죠. 뭐 많이 먹으면 당연히 안 좋겠지만 사실 이 음식은 이, 이게 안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예. 요거를 많이 넣어줘야 맛있어요. 아, 이렇게 이 몸에 안 좋다는 마가린을 아, 이렇게 범벅을 해줍니다. 예, 철판 위에 이 cooking oil 위에다가 음, 아, 냄새 냄새 너무 좋네. 그 다음에 이제 아, 소고기.
Bò này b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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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áp ấy, Pháp.
더 팟
Spain, Spain.
프랑스 프랑스 <laughs> 스페인.
À yeah. Spain, Spain.
아, 못 믿겠는데? 아, anh không tin em. Anh không tin em nữa.
Đó. À, anh không tin em.
Ờ, em nói là Pháp mà Spain cái này cái gì?
À nhầm nhầm, em em nhầm.
어?
Yeah. Fan fan.
아, 프랑스.
Yeah.
아, 오케이. 아, 신뢰가 확 떨어지는데?
Kênh YouTube anh là cái gì để em uh, subscribe cho.
유튜브? 아, 아, 유튜브 쪽 Hàn Quốc?
Subscribe.
마가린 위에다가 이렇게 소고기랑 양파랑 파인애플이랑 넣고 이제 그냥 이렇게 구워 먹는 거예요. 예. 이제 뭐 특이할 거라고는 이제 이 마가린, 마가린 위에다가 이제 고기를 구워 먹는다는 거? 예, 그게 이제 좀, 예, 한국에서 흔한 음식은 아니죠. 아, 맛있겠네. 예, 다 익은 고기, 그 다음에 양파, 어, 파인애플, 그 다음에 버섯. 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어, 상추도 주네. 근데 별로 먹고 싶진 않네요. 예. 아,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음.
Tên YouTube anh là gì?
음, 음, ngon. Ngon.
Em làm á, em làm á.
<laughs> 아, 빵, cảm ơn. 아, 빵도 나오네. 야, 괜찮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마가린에 이 소고기에서 또 예, 기름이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야채에서 나오는 기름까지 해서 기름 삼 종 세트. 이게 가면 갈수록 더 맛있어지네요. 그리고 이렇게 반미가 같이 나오는데 이 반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 마가린이랑 이 기름에다가 그냥 찍어 드시면 돼요. 음, 맛있어. 마늘빵. 이 빵이랑 고기랑 그다음에 어, em ơi, 칠리 소스. 음, 아, cảm ơn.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칠리 소스 조금 뿌린 다음에 이렇게 바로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와, 와, 개꿀맛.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내가 딱 가려고 하니까 음악을 틀어주네. 가지 말라는 건가? 어, 가만.
감사합니다.
네. 아, 어, 짝짝몬.
Cảm ơn anh, bye bye.
어, hẹn gặp lại.
Cảm ơn anh, 감사합니다.
아, 네.
Hẹn gặp lại.
어, hẹn gặp lại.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어, bye. 아. 사실 여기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예, 보시는 것처럼 전부 이게 다른 가게들인데 저기는 이제 직원들이, 직원들이 참 친절해서, 예, 직원들이 착한 것 같아서, 예, 좋은 것 같아요. 와, 야, 오늘 주말도 아닌데 사람 보세요. 야, 와, 사람 봐. 와, 여기 뭐지? 아, 여기 이거 소라. 이거 뭐, 아, 여기 이거 파는 데구나. 옷. 우와. 아, 이렇게 깨끗이 씻어가지고 저 뜨거운 물에다가 계속 이렇게 데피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 작은 의자가 의자, 예, 보통 일반 의자가 이제 테이블. 음, 많이 드셨네. Ngon không? Ngon, rất ngon. 아, 뭐 먹지? 어, cái này ngon hơn, cái này ngon hơn, ngon hơn gì? This one ngon hơn? 아, mà thường người ăn cái này mà. 아, đặc sản ở đây. 아, ở đây. Cái này ngon hơn à? 아, 지금 보니까 전부 저거 이거를 먹는데 이 옆에 여자분은 저게 더 맛있다고 하네. 뭘 먹지? 아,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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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này, 아. Cái này ăn luôn sau nha. 아, cái ăn, à, cái ăn thử được không? 아, không sao, không. <laughs> Không sao. 어. 아, ăn, ăn thử một cái được không? 어, cảm ơn. 아, 아, cua ngược à? 아, cua ngược. 아. 아, 요거는 이제 보통 이게 육수랑 같이 먹어야 되나 봐요. 음. 어? 완전 맛있어. Chắc chắn ngon. Bây giờ thay đổi được không? Ngon, ngon, rất ngon. Cái này ngon. 어. 아, 이거. 아. 지금 이게, 이게 하나예요. 사천오백 원. 음, 구만 동이니까 사천오백 원이고, 지금 요거 소스가 따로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laughs> 어, 이게 지금 이 소라 빼먹는 도구인가 봐요. 반 자른 깔라만시에다가 이렇게, 어, 꽂아가지고 이렇게 주네요. 이렇게 주는 이유가, 어, 제가 알기로 요 깔라만시 라임 이거를 음식이랑 같이 곁들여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소독하는, 뭐라 그럴까? 어, 균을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넣어서 먹는다고 베트남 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 먹는 것도 이렇게 깔라만시에다 꽂아서 이렇게 주네요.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실패. 끝까지 안 나왔어요. 이거서. 어, 이것도 맛있네. 음. 일단 식감이 좋아요. 쫀득쫀득하니.
이 소스가 맛있네. 이 소스가 달콤하니 맛있어요. 소스 많이 찍어 드세요. 소스를 많이 찍을수록 더 맛있어요. 얘는 거의 아무 맛이 없어요. 밍밍해. 네, 거의 아무 맛이 없고, 얘는 거의 식감, 식감이고 맛은 거의 소스 맛으로 먹는 거. 소스를 많이 찍을수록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cái này 좀. 아, 이거를, 이거를 여기 소스에다가 넣어서 먹는 거래요. 예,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소스만 먹었는데, 빨간 거는 고추고, 여기 갈색은 생강이에요, 생강. 어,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 아유, 우리 애기도 왔어. 오늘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베트남 분들이 나와가지고 친구끼리, 어, 모녀, 모녀가 함께, 그리고 저기 멀리 연인끼리, 예, 뭐 부부끼리, 그 다음에 이렇게 <laughs> 형님들끼리, 아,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전부 이렇게 길거리에서 예, 맛있는 이제 음식들을 드시고 있네요. 음. 아, 저도 이제 승민이가 조금만 더 크면 다 같이 한번 나오고 싶네요. 아, 여기 꽃시장이구나. 어, 집에 가는 길에 보니까 무슨 시장 같아서 서봤는데, 아, 꽃시장이네. 여기는 근데 소량은 안 팔 것 같은데 진짜. 아, 여기는 근데 이렇게 다발로 안 팔고 이렇게 그냥 뭉치로. Chị ơi, 어, mua hoa ít thôi được không? 어, ít, ít được không? 아, 들어가. 어. 보자. 아, 예. <laughs> 예, 어, 괜찮네. 어. Cảm ơn chị. Cảm ơn. 뭐. 아이, 지금 떠미가 아직은 안 잘 것 같은데. 떠미가 줘야 되는데. 정화.
Thế
응? <laughs> 여기 떠마.
sinh nhật em à?
응?
Sinh nhật à?
<laughs> 어?
Ờ, sinh nhật em à?
뭐?
Hả?
<laughs>
<laughs> 예, 예. 예?
응?
뭐예요?
꿈꼴이죠.
Chị mua à?
어?
Có làm sai không đấy?
Không làm sai. <laughs> Không làm sai. Không, chị mua. 응, 꿈꼴이죠. 화됨.
Cảm ơn anh.
어?
Cảm ơn anh, nhưng mà em sẽ suy nghĩ. Suy nghĩ lại về lý do.
<laughs> 꿈꼴이죠.
Tại sao anh biết em thích hoa màu này?
어? Vì ở đây màu giống nhau.
<laughs> Chó.
어디 마우 giống nhau mà.
진짜.
어.
귀여워.
이승민, 이승민, 이승민. 어, 이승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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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승민, 너 일로 와. 이승민, 이승민. <laughs>
아빠, 아빠, 아빠.